아! 야, 나랑 놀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저기요.
어, 어, 어,
저기. My God. Oh my God. 저기.
어.
아주머니. 양파망이야 뭐야?
<laughs> 양파방이라니, 어?
뭐예요?
현아 아니니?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어, 이거 얼굴 이거 뭐예요?
왜 이래 진짜, 왜 이래 정말.
아! 뭐야 옷은 이게?
이효리 로브 아니니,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 저기 아줌마, 터미널 모텔은 뭐야 이거? 아! 이 아줌마가 아니 이거를 이거 갖고 오면 안 돼요.
나만 아는 보석 같은 집이야.
뭐 무슨 소리예요?
삼 점 오면 돼.
뭐가요?
쉬었다 가는 건 일 점 오.
뭐예요 그게?
쉬었다 가자.
아, 이 아줌마 왜 이래?
어.
아줌마 요즘에 이러고 다니면은 사람들이 뒤에서 수근수근 욕해요.
어머 세상에나.
봐봐요.
뭐?
이렇게 내추럴하잖아요. 이게 페피라고요. 이게.
야, 그거 줄임말 아니야. 나 페피 뭔 줄 알아.
어떻게 알았어요? 페피 뭔지 알아요?
페피 그거잖아. 페피 페브리즈 피존.
뭐야?
<laughs> 아, 이리 와봐.
아, 몇 살이야 이 아줌마? 아니 왜 자꾸 들이대요?
어? <laughs> 어머, 좋아서 그래.
아, 아니 왜 이렇게 빨개?
<laughs>
어, 오늘 왜 이래? 아니 무슨 뭐 무술하시는 분인가?
이리 와봐.
아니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은 뭐 요즘 젊은 친구들 그 즐겨 먹는 아, 아 이런 거 뭔지 아세요?
아, 그거잖아. 그 커피숍에서.
어? 맞아요. 뭔데요?
아, 아, <laughs> 커피숍에서, 아.
<laughs> 아, 뭐야? 와, 이 아줌마, 이 아줌마 브레이크가 없네. 아니 뜨안은요? 그럼 뜨안.
또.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 아줌마?
아유, 정말
어?
저기 사회부적응자 씨.
너무 좋.
뭐야?
어, 왜요? 예? 아이고, 저 마시라고요? 아, 아 고맙습니다. 아, 또 이런 것도 챙겨주시고.
아니 못 믿으시는 것 같길래 서서 싼 거 받아왔어요.
야, 정말. 야, 서서 싼다, 쟤는.
아유 저기 저기 태극권 아주머니 저 그냥 저,
<laughs> 아, 이러지 말고 핫이슈 하자, 너랑 나랑.
아, 뭘 아저씨 왜 자꾸 해체한 그룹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
걔네는, 걔네는 해체했지만 너랑 나랑 합체하게.
아,
삼 단 합체 어때? 오케이.
그게 아니라 똑바로 좀 서. 왜 자꾸 이러고 있어요? 뭐 호랑이 권법이야 뭐야?
왜 이래 진짜. 오케이. 버블팝 어때? 버블팝. 버블팝 보여주면 너의 마음이 나한테 넘어오겠니?
아유 그만하세요.
오케이. 자, 음악 주세요.
하지 마세요.
후. 야, 한번 해봐.
그만하세요. 뭐래요? 아이 뭐라?
후. 해봐 이거.
아이 저리 가요. 아이, 아이 가자.
매콤하네 아주 그냥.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